인터넷을 보면 이런 말들이 있죠. 배달하면 월에 오백씩 번다. 아니, 이제는 오백 번다고 소리치는 건 양반이에요. 더 자극적인 워딩으로는 월에 천을 번다, 이런 말들을 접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실제 인터넷 기사 제목들인데요. 월에 천삼백만 원 수입 인증, 이어 억대빚 청산한 배달원도 나왔다. 배달 수입 팔백만 원 실화였다. 일 년 만에 이억 빚 청산. 그리고 이거는 커뮤니티에 돌아다니는 하루 수입 사십만 원 인증 내역 사진인데요. 인터넷에서 이런 걸 보다 보면 이게 진짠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궁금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현실적인 배달 수입을 제 하루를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저게 구란지 진짠지 알 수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수입 내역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주작 없는 리얼함을 위해서 저는 중간 과정까지 전부 다 공개하니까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시켜.
출근과 동시에 오더를 잡은 터틀씨. 오늘도 어김없이 늦잠을 자느라 해가 중천에 뜬 열두 시 반에 출근하는 모습. 미친놈이다.
아, 오늘도 늦었는데 다행히 나오자마자 오더를 잡았네요. 근데 첫 오더가 좀 특이해요. 배달이 아니라 상하차를 도와주는 막노동 오더를 잡았어요. 요즘 매일 지각을 하고 있는데 어, 나태한 제 자신에게 주는 벌로 딱이네요.
전 좀 맞아야 해요.
제가 삼 대 백 정도 치는데 상하차를 도와주러 가면 굉장히 든든해 하시겠죠? 얼른 도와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막노동 현장에 도착한 터틀씨. 젊은 사람이 왔다는 소식에 사장님 얼굴엔 미소가 번진다. 물론 삼 대 백 피지컬은 비밀로 하기로 한 터틀씨.
아, 진짜 졸라 힘드네. 뒤질 뻔했습니다. 상하차 작업은 사십 분 만에 끝나는데요. 시급 약 사만 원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온몸이 다 쑤시네요. 삼 대 오백 밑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막노동 이후로 몸살이 걸려버려 이후에 이틀을 쉬어버린 터틀씨. 씹손해다.
얼른 일하자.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토바이 배달 오더 진행해보러 가겠습니다.
You got me exclusive. I'm so high, up and lucid.
You take me.
착불이에요. 가서 받으시면 돼요.
아, 네. 근데 뒤로 가는 거.
서울로 들어오자마자 두 번째 오더를 잡은 터틀씨.
네, 수고하세요.
픽업하고 출발하기 전 바로 추가 오더를 잡은 터틀씨, 개꿀이다.
된다, 된다, 된다!
아, 네, 수고하세요. 세 개의 물건을 픽업했지만 다른 날과 다르게 탑박스 안에 모두 실릴 만큼 물건이 굉장히 가벼웠다. 덩달아 내 마음도 가벼워졌다.
미친놈이다. 다음 목적지인 방학동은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금방 도착할 수 있었다.
아, 그러고 보니 양주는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네요. 봄 날씨에 차도 별로 없어서 어, 일한다기보단 라이딩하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피곤하지가 않네요. 저는 밥을 먹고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식사를 마친 후 서울로 향하는 오더를 잡은 터틀씨.
I don't wanna go up solo, loco. Don't you wanna come with me like Yoko? We can go lose ourselves in Tokyo. No one's gonna know we'll move like locals.
수고하세요.
물건을 픽업한 뒤 곧바로 옆 동네에서 추가 오더를 잡은 터틀씨.
Don't waste my time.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급송이 있으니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신이 타고 있는 뿔뿔이보다 백 배가량 더 비싼 육억짜리 롤스로이스 뒷공무니를 따라가며 강남의 클래스를 온몸으로 느끼는 터틀씨. 혹시라도 부딪힐까 조심스러운 모습이다.
그만! 제발 그만해!
여의도로 가는 오더와 같은 도착지에 추가 오더를 잡은 터틀씨. 지각한 놈치고는 기운이 좋다.
Don't waste my time.
운이 좋게 마지막 오더 두 개가 어, 같은 장소여서 수월하게 완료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반이고요. 더하면 너무 어두워지기 때문에 네, 저는 집에 <laughs> 가겠습니다.
네가 사람 새끼냐?
오늘 저의 근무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다음에는 지각하지 않고 어, 풀타임을 뛰는 성실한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